상주, 경남 상주 은모래비치 해변인데요. 저쪽에 펜션 예쁜 게 있네. 그리고 또 앞에 이렇게 돌섬에 가로막혀서 보호돼 있구나. 저 앞에 있는 배들은 여수하고 광양에 들어가려고 지금 저렇게 서 있는 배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긴 사람이 좀 있고 시설을 준비해 놨네요. 나름 알려져 있는 해수욕장이라. 주로 저 메인 앞에서 예, 찍어서 올린 게 있는데 오늘은 왼쪽 측면에서 했고요. 어, 바닷가에 요 횟집들이 있었네. 조금만 보고 하고. 예. 저기서 뭐 먹는 것도 괜찮겠구나. 아, 예전에 이 동네 분하고 모아서 한번 갔었던 것 같으네. 저쪽에 상주 바다 있지. 카약 체험하네. 바나나 보트 카약 체험. 저기 캠핑카도 있고 저쪽에 캠핑 야영이 되는 모양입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야 되겠구나. 이렇게 좀 앞에 자연 제방이 저 돌섬이 있어서 파도는 세지 않을 것 같네요. 예. 상주은모래비치 해수욕장 메인 입구고요. 이렇게 주차장이 넓게 돼 있고 여긴 또 주거지하고 같이 연결돼 있어서 뭐 상가 이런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. 해변 시설들이고요. 화장실 저쪽에도 있고 요 뒤에도 데크들이 꽤 있는데 저거 그냥 평상인 모양이네. 야영하는 데가 아니라. 요쪽으로 아까 저쪽 좌측에서 찍었고요. 저쪽에 야영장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측 끝에 캠핑 차량 보이죠? 이 수변은 야영을 야영장 못 치게 하는 모양이구나. 저쪽 끄트머리에 예, 캠핑장이 있습니다.